대기업 퇴사 후 일 년 빛 좋은 개살구의 민낯. 퇴사하면 진짜 내 인생 시작이야. 대기업 사원증을 반납하며 던졌던 이 호기로운 외침, 일 년이 지난 지금은 메아리처럼 귓가에 맴돌 뿐이다. 퇴사 후 일 년 장밋빛 미래를 꿈꾸며 벌렸던 날갯짓은 현실의 높은 벽에 부딪혀보기 좋게 추락했다. 퇴사 후 펼쳐질 자유로운 삶, 하고 싶은 일을 하며 돈도 벌 수 있는 유튜버, 디지털 노마드의 삶. 그 모든 것은 그저 환상이었을까? 일. 퇴사 후 일 년 잔고는 통장, 마음은 싱숭생숭. 대기업 다닐 때는 꼬박꼬박 들어오던 월급 덕분에 걱정 없이 욜로 라이프를 즐겼다. 하지만 퇴사 후 통장 잔고는 썰물처럼 빠져나가기 시작했고 불안감은 밀물처럼 밀려왔다. 퇴직금과 모아둔 돈으로 버티는 생활은 생각보다 길지 않았다. 사례 일. 서른세 살 김대리, 퇴사 후 여섯 개월 만에 퇴직금 바닥. 대기업 다닐 때는 돈 걱정 없이 해외여행도 가고 욜로 라이프 제대로 즐겼죠. 퇴사하고 나서는 하고 싶은 거 다 하면서 살려고 했는데 여섯 개월 만에 퇴직금 다 썼어요. 이제 뭐 먹고 살지 막막합니다. 김 대리처럼 퇴사 후 뚜렷한 계획 없이 퇴직금만 믿고 생활하다가는 금세 바닥을 드러낼 수 있다. 퇴사 후에도 고정적인 수입이 없다면 잔고는 순식간에 통장이 되고 불안감은 걷잡을 수 없이 커진다. 이. 퇴사 후 일 년 빛나는 커리어는 어디에? 대기업 다닐 때는 화려한 타이틀과 안정적인 커리어가 보장되었다. 하지만 퇴사 후에는 그 모든 것이 사라졌다. 일 년 동안 이렇다 할 성과를 내지 못하면서 자존감은 바닥을 쳤고 불안감은 하늘을 찔렀다. 사례 이. 서른여덟 살 박 과장, 일 년째 재취업 실패. 대기업 다닐 때는 잘나가는 커리어 우먼이었죠. 퇴사하고 나서는 일 년째 재취업에 실패하고 있어요. 나이도 많고 경력 단절도 길어지면서 점점 자신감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박 과장처럼 퇴사 후 재취업에 어려움을 겪으면서 좌절하는 사람들이 많다. 퇴사 후 일 년 동안 이렇다 할 성과를 내지 못하면 자존감은 바닥을 치고 불안감은 걷잡을 수 없이 커진다. 삼. 퇴사 후 일 년 사회적 관계는 단절. 대기업 다닐 때는 동료들과 함께 점심도 먹고 회식도 하면서 사회적 관계를 유지했다. 하지만 퇴사 후에는 그 모든 것이 단절되었다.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지면서 외로움은 커져만 갔고 불안감은 더욱 심해졌다. 사례 삼. 서른 살 이대리, 퇴사 후 친구들과 연락 끊겨. 대기업 다닐 때는 동료들과 함께 밥도 먹고 술도 마시면서 스트레스를 풀었죠. 퇴사하고 나서는 친구들과 연락도 끊기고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지면서 너무 외로워요.
이 대리처럼 퇴사 후 사회적 관계가 단절되면서 외로움을 느끼는 사람들이 많다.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지면서 불안감은 더욱 심해지고 우울증에 빠질 위험도 커진다. 대기업 퇴사, 빛 좋은 개살구. 대기업 퇴사는 꿈을 향한 용기 있는 결정이지만 현실은 냉혹하다. 퇴사 후 일 년 잔고는 통장이 되고 커리어는 빛을 잃고 사회적 관계는 단절될 수 있다. 물론 퇴사 후 성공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그것은 극히 일부에 불과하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퇴사 후 일 년 동안 힘든 시간을 보내며 현실의 벽에 부딪힌다. 퇴사, 신중하게 결정해야. 대기업 퇴사는 인생의 중요한 결정이다. 퇴사 후 일 년 비참한 현실에 직면하지 않으려면 신중하게 결정해야 한다. 퇴사 후 무엇을 할지, 어떻게 돈을 벌지, 사회적 관계는 어떻게 유지할지 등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고 퇴사 후에도 끊임없이 노력해야 한다. 대기업 퇴사는 결코 쉽지 않은 결정이다. 하지만 꿈을 향한 용기 있는 결정이기도 하다. 퇴사 후 일 년 비참한 현실에 직면하지 않으려면 신중하게 결정하고 끊임없이 노력해야 한다. 김 대리님, 퇴직금 여섯 개월 만에 증발? 욜로 라이프의 덫에 빠지셨군요. 안녕하세요, 김 대리님. 대기업 퇴사 후 여섯 개월 만에 퇴직금을 모두 소진하셨다니 얼마나 막막하고 불안하실지 짐작이 갑니다. 욜로 와이오엘오 라이프를 즐기며 하고 싶은 것을 다 하겠다는 꿈은 퇴사를 결심하는 많은 이들의 로망이죠. 하지만 현실은 녹록지 않습니다. 김 대리님의 사례를 통해 퇴사 후 겪을 수 있는 재정적 어려움과 그 해결책을 함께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욜로 라이프의 함정 퇴직금 생각보다 빨리 사라진다. 대기업 재직 시절 꼬박꼬박 들어오던 월급 덕분에 돈 걱정 없이 욜로 라이프를 즐기셨을 겁니다. 하지만 퇴사 후에는 상황이 백팔십 도 달라집니다. 고정적인 수입이 사라지면 퇴직금은 생각보다 빠르게 바닥을 드러냅니다. 특히 퇴사 후에도 해외여행, 쇼핑 등 소비 습관을 유지한다면 퇴직금은 순식간에 증발할 수 있습니다. 퇴직금 미래를 위한 투자, 비에스 현재를 위한 소비? 퇴직금은 단순한 목돈이 아닌 미래를 위한 소중한 자산입니다. 퇴직금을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 퇴사 후 삶의 질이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욜로 라이프를 즐기며 현재를 위한 소비에 집중할 수도 있지만 미래를 위한 투자에 활용하는 것이 더욱 현명한 선택입니다. 김 대리님을 위한 맞춤형 솔루션 통장 탈출 프로젝트. 일 단계 재정 상황 파악하기. 가장 먼저 현재 재정 상황을 객관적으로 파악해야 합니다. 남은 자산, 부채, 고정 지출 등을 꼼꼼히 확인하고 앞으로 어떻게 생활할지 예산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막막하다면 재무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 단계 소비 습관 점검하기.
대기업 재직 시절의 소비 습관을 그대로 유지해서는 안 됩니다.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고 꼭 필요한 곳에만 돈을 쓰는 습관을 길러야 합니다. 가계부를 쓰거나 소비 패턴을 분석하는 앱을 활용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삼 단계 새로운 수입원 찾기. 퇴직금에만 의존해서는 안정적인 생활을 유지하기 어렵습니다. 파트타임, 프리랜서 등 새로운 수입원을 찾아야 합니다. 자신의 경험과 능력을 살릴 수 있는 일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 단계 미래를 위한 투자 시작하기. 퇴직금의 일부를 미래를 위한 투자에 활용해야 합니다. 주식, 펀드, 부동산 등 다양한 투자 방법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투자 경험이 없다면 전문가의 조언을 구하는 것이 좋습니다. 욜로 라이프 포기해야 할까? 엔오. 현명하게 즐기는 방법. 욜로 라이프를 완전히 포기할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현명하게 즐기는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퇴직금을 모두 소진하지 않고 일부를 저축하거나 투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소비 습관을 점검하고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김 대리님께 드리는 응원의 메시지. 지금은 막막하고 불안하시겠지만 포기하지 마세요. 퇴사 후 일 년은 새로운 시작을 위한 준비 기간입니다. 재정 상황을 객관적으로 파악하고 소비 습관을 점검하고 새로운 수입원을 찾고 미래를 위한 투자를 시작하세요. 김 대리님의 꿈을 응원합니다. 박 과장님, 재취업 일 년째 실패라니. 커리어 우먼의 자존심에 금이 갔겠군요. 안녕하세요, 박 과장님. 잘 나가던 커리어 우먼에서 일 년째 재취업 문턱을 넘지 못하고 계시다니 얼마나 답답하고 속상하실지 가늠하기 어렵습니다. 대기업이라는 화려한 타이틀과 탄탄한 경력을 뒤로하고 퇴사를 결심했을 때의 설렘은 온데간데없고 깊은 좌절감만 남았을 겁니다. 하지만 포기하기엔 아직 이릅니다. 기자의 식견으로 박 과장님의 상황을 분석하고 재취업 성공을 위한 현실적인 조언을 드리고자 합니다. 재취업 실패, 왜 나만 힘든 걸까? 퇴사 후 재취업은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특히 박 과장님처럼 대기업 출신 경력자의 경우 눈높이가 높아 재취업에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경력 단절 기간이 길어질수록 자신감은 떨어지고 불안감은 커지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박 과장님만 겪는 문제는 아닙니다. 많은 퇴사자들이 비슷한 어려움을 겪고 있으며 이를 극복하고 성공적인 재취업을 이뤄내는 사례도 많습니다. 박 과장님, 재취업 시장의 현실을 직시해야 합니다. 일. 눈높이를 낮춰라. 대기업 출신이라고 해서 무조건 대기업으로 재취업해야 한다는 생각은 버려야 합니다. 중견기업, 스타트업 등 다양한 규모의 기업을 고려해보세요.
규모가 작은 기업이라도 성장 가능성이 높고 자신의 역량을 마음껏 펼칠 수 있는 곳이라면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이. 경력 단절을 극복하라. 일 년이라는 경력 단절 기간은 결코 짧지 않습니다. 하지만 좌절하기보다는 적극적으로 경력 단절을 극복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관련 분야 교육을 수강하거나 자격증을 취득하는 등 꾸준히 자기 개발을 해야 합니다. 또한 퇴사 후에도 관련 분야 네트워킹을 유지하고 새로운 정보를 얻으려는 노력을 게을리해서는 안 됩니다. 삼. 자신감을 회복하라. 재취업 실패가 반복될수록 자신감은 떨어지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자신감을 잃으면 재취업은 더욱 어려워집니다. 자신의 강점과 경험을 되돌아보고 긍정적인 마음으로 재취업에 도전해야 합니다. 주변 사람들의 응원과 격려도 큰 힘이 될 것입니다. 박 과장님을 위한 맞춤형 재취업 전략. 일. 객관적인 자기 분석. 자신의 강점, 약점, 경험, 역량 등을 객관적으로 분석하고 어떤 분야, 어떤 직무에 적합한지 파악해야 합니다. 이. 맞춤형 이력서 및 자기소개서 작성. 자신의 강점을 부각하고 경력 단절 기간 동안의 노력을 어필할 수 있는 맞춤형 이력서 및 자기소개서를 작성해야 합니다. 삼. 적극적인 구직활동. 채용 공고를 꾸준히 확인하고 관심 있는 기업에 적극적으로 지원해야 합니다. 헤드헌터, 취업 박람회 등 다양한 채널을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사. 면접 준비. 면접 질문에 대한 답변을 미리 준비하고 자신감 있는 태도로 면접에 임해야 합니다. 모의 면접을 통해 실전 감각을 익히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기자의 응원 메시지. 박 과장님, 지금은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시겠지만 포기하지 마세요. 일 년이라는 시간은 결코 헛되지 않았습니다. 그동안 쌓아온 경험과 노력은 분명 빛을 발할 것입니다. 자신감을 갖고 꾸준히 노력하면 반드시 재취업에 성공할 수 있습니다. 기자는 박 과장님의 재취업 성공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단독 나 혼자 남았다. 대기업 퇴사 후 관계 단절의 늪에 빠진 청춘들. 매일 아침 붐비는 지하철을 타고 출근해서 동료들과 북적이는 구내식당에서 점심을 먹고 퇴근 후엔 삼삼오오 모여 술잔을 기울이며 하루의 스트레스를 날려버렸죠. 그런데 퇴사하고 나니 그 모든 게 한순간에 사라졌어요. 이제는 혼자 밥 먹고 혼자 술 마시는 게 일상이 됐습니다. 친구들과의 연락도 뜸해졌고요. 가끔은 내가 왜 퇴사했을까 후회도 듭니다.
대기업 퇴사 후 일 년 서른 살 이 대리의 고백이다. 그는 대기업 재직 시절 탄탄한 사회적 관계망 속에서 안정감과 소속감을 느꼈다. 하지만 퇴사 후 일 년 그의 삶은 백팔십 도 달라졌다. 동료들과의 관계는 끊어졌고 친구들과의 연락도 뜸해졌다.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지면서 외로움과 불안감은 점점 커져만 갔다. 이 대리의 사례는 결코 특별한 경우가 아니다. 본지는 대기업 퇴사 후 사회적 관계 단절로 어려움을 겪는 청년들의 이야기를 심층 취재했다. 그 결과 대부분의 퇴사자들이 이 대리와 비슷한 경험을 하고 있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었다. 나만 혼자 남았다. 퇴사 후 관계 단절의 늪. 대기업 퇴사 후 사회적 관계 단절은 흔히 발생하는 문제다. 회사라는 울타리를 벗어나면서 자연스럽게 동료들과의 관계가 멀어지고 친구들과의 만남도 줄어들기 때문이다. 퇴사 후 새로운 사회적 관계를 형성하는 것은 쉽지 않다. 특히 퇴사 후 뚜렷한 목표나 계획 없이 시간을 보내는 경우 사회적 고립감은 더욱 심해질 수 있다. 외로움, 불안감, 우울증까지. 관계 단절의 심각한 후유증. 사회적 관계 단절은 단순히 외로움을 넘어 심각한 심리적 문제를 야기할 수 있다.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지면서 불안감과 우울감이 증폭되고 심한 경우 우울증으로 이어질 수 있다. 또한 사회적 지지 기반이 약화되면서 스트레스 해소 능력이 저하되고 건강 악화로 이어질 수도 있다. 관계 단절의 늪에서 벗어나려면? 대기업 퇴사 후 사회적 관계 단절의 늪에 빠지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전문가들은 퇴사 전부터 새로운 사회적 관계망을 구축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한다. 취미 동호회, 스터디 모임 등 다양한 활동에 참여하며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고 긍정적인 관계를 형성하는 것이 필요하다. 또한 퇴사 후에도 기존의 사회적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 동료들과의 연락을 꾸준히 이어가고 친구들과 정기적으로 만남을 갖는 것이 좋다. 에스엔에스 등 온라인 커뮤니티를 활용하여 새로운 사람들과 소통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혼자 밥 먹고 혼자 술 마시는 게 일상. 이 대리의 극복기? 이 대리는 퇴사 후 일 년 동안 힘든 시간을 보냈지만 포기하지 않았다. 그는 자신의 외로움을 극복하기 위해 다양한 노력을 기울였다. 먼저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고 관련 동호회에 가입하여 새로운 사람들을 만났다. 또한 퇴사한 동료들과 정기적으로 만남을 갖고 서로의 고민을 나누며 위로를 얻었다. 이 대리의 노력은 결실을 맺었다.
그는 새로운 친구들을 사귀고 사회적 관계망을 넓혀가면서 점차 외로움에서 벗어날 수 있었다. 그는 혼자 밥 먹고 혼자 술 마시는 게 일상이었던 내가 이제는 새로운 친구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다며 퇴사 후 힘든 시간을 보냈지만 덕분에 더욱 성장할 수 있었다고 말했다. 대기업 퇴사, 관계 단절의 늪에 빠지지 않으려면? 대기업 퇴사는 새로운 시작을 위한 용기 있는 결정이다. 하지만 사회적 관계 단절이라는 예상치 못한 난관에 부딪힐 수 있다. 퇴사 후에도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사회적 관계 유지에 대한 고민과 노력이 필요하다. 퇴사 전부터 새로운 사회적 관계망을 구축하고 퇴사 후에도 기존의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 본지는 앞으로도 대기업 퇴사 후 발생하는 다양한 문제점을 심층 취재하고 해결책을 모색하는 데 앞장설 것이다. 대기업 퇴사 후 일 년, 과학이 말하는 퇴사뽕의 허상과 냉혹한 현실. 대기업 때려치우고 내 꿈을 찾아 떠난다. 퇴사 후 펼쳐질 장밋빛 미래를 꿈꾸며 사표를 던지는 순간 우리 뇌 속에서는 도파민이라는 신경 전달 물질이 분비된다. 일종의 퇴사뽕인 셈이다. 하지만 과학은 이 뽕이 그리 오래가지 않을 거라고 경고한다. 퇴사 후 일 년 과학적 근거와 이론을 바탕으로 냉혹한 현실을 파헤쳐보자. 일. 행복의 역설 쾌락 적응 이론. 대기업 퇴사 후 얻게 되는 자유와 해방감은 분명 큰 행복감을 준다. 하지만 심리학자들은 이 행복이 영원하지 않다고 말한다. 쾌락 적응 이론에 따르면 우리는 새로운 환경이나 상황에 빠르게 적응하며 처음 느꼈던 쾌락의 강도는 점점 약해진다. 즉, 퇴사 후 얻는 자유와 행복은 시간이 지날수록 무뎌지고 결국 일상의 일부가 되어버린다. 이. 사회적 동물의 외로움 사회적 배제 이론. 대기업이라는 울타리를 벗어나면 자연스럽게 동료들과의 관계가 단절되고 사회적 고립감을 느끼기 쉽다. 사회적 배제 이론에 따르면 사회적 관계에서 배제되는 것은 신체적 고통만큼이나 큰 심리적 고통을 유발한다. 퇴사 후 혼자 밥 먹고 혼자 술 마시는 일상이 반복되면 외로움과 불안감은 더욱 커지고 우울증으로 이어질 수도 있다. 삼. 불확실성의 공포 통제력 상실 이론. 대기업은 안정적인 급여와 복지, 탄탄한 시스템을 제공한다. 하지만 퇴사 후에는 이 모든 것을 잃게 된다. 통제력 상실 이론에 따르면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과 통제력 상실은 불안감과 스트레스를 증가시킨다. 퇴사 후 일 년 불안정한 수입과 불투명한 미래는 끊임없는 스트레스를 유발하고 삶의 만족도를 떨어뜨릴 수 있다. 추천 도서. 퇴사는 여행이 아니다. 김상현 저 퇴사 후 겪을 수 있는 현실적인 어려움과 극복 방법을 담은 책.
나는 사 시간만 일한다. 팀 페리스 저 디지털 노마드의 삶을 꿈꾸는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는 책이지만 현실적인 어려움도 함께 제시한다. 회복 탄력성 김주환 저 퇴사 후 겪는 어려움을 극복하고 새로운 삶에 적응하는 데 도움을 주는 심리학 책. 퇴사, 꿈을 향한 도전이지만 대기업 퇴사는 꿈을 향한 용기 있는 결정이지만 과학은 퇴사 후 일 년이 생각만큼 행복하지 않을 수 있다고 경고한다. 쾌락 적응, 사회적 배제, 통제력 상실 등 다양한 요인들이 퇴사 후 삶의 만족도를 떨어뜨릴 수 있다. 하지만 퇴사 후 일 년이 반드시 불행한 것은 아니다. 현실적인 어려움을 인지하고 미리 준비한다면 퇴사 후에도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다. 퇴사 전 충분한 계획과 준비, 퇴사 후 꾸준한 자기관리와 사회적 관계 유지가 핵심이다. 퇴사는 인생의 중요한 전환점이다. 과학적 근거와 이론을 바탕으로 퇴사 후 일 년을 현실적으로 바라보고 꿈을 향해 나아가는 현명한 선택을 하길 바란다.